안녕하세요. 인스펙팅룸 별남입니다. 오늘은 바로 아이폰 SE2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SE2는 2017년부터 계속해서 출시한다는 루머가 끊임없이 나왔는데 지금 2019년도에도 아직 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작년에는 다들 나올 거라 예상했었는데 그 기대 또한 배신당했죠. 그래서 오늘은 좀 제대로 된 아이폰 SE2에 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같이 알아보시죠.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사실 굉장히 잠잠했었습니다. 애플에서 특별하게 루머가 나온 것도 아니었고 사이드 프로젝트로 언급된 적도 없었는데요. 하지만 바로 얼마 전 밍치코에 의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이번 아이폰 SE2는 아이폰 8의 바디를 베이스로 해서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거기에 내부적으로 상당한 업데이트를 포함한 상태로 말이죠. 아이폰 8과 마찬가지로 홈 버튼이 남아있고 외관은 거의 흡사하다고 전했는데요. 출시는 2020년 3월에 출시될 것이라는 소식도 같이 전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밍치코의 보고서에 의하면 399불이라고 하는데요. 가격이 상당히 혜자스러운데 과연 얼마큼 넣어줄지가 정말 관건이겠죠? 물론 SE 시리즈는 보급형 기기답게 플래그십보다는 저렴한 부품들로 구성이 될 텐데요. 예를 들면 LCD나 4.7인치의 작은 사이즈의 스크린 같은 것들을 들 수 있겠죠. 하지만 최근 들어온 소식에 의하면 이번에 나올 SE2는 무려 애플의 가장 빠른 칩셋인 A13 바이오닉 칩셋이 탑재될 거라고 합니다. 이 A13 칩셋은 현재 애플에서 가장 밀고 있는 최신 라인인 아이폰 11 그리고 아이폰 11 프로 모두에 들어가 있는 칩셋인데요. 아무튼 현재 애플의 칩셋 중 가장 빠른 칩셋인 것은 분명합니다. 그리고 이 A13 칩셋으로 비단 속도만을 얻었다고 보기에는 아직 이릅니다. 제 생각에는 그 빠른 속도에 이어 에너지의 효율도 굉장히 올라간 칩셋이기 때문에 그에 맞게 SE2는 배터리 성능도 상당히 발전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램은 3GB가 탑재될 거라고 전했습니다. 현재 나와 있는 최고 사양의 모델이 4GB를 탑재한 것을 감안한다면 보급형 모델에 상당히 훌륭한 사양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자, 여기서 우리는 궁금증이 생기는데요. 바로 아이폰 SE2에 들어갈 카메라 모듈이죠. 이번 아이폰 11의 가장 큰 업그레이드는 바로 이 트리플 카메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게 뭐 아름답다고 할 수는 없는데 성능적으로는 정말 많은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연 애플에서는 이번에 나올 SE2에 과연 어떤 카메라를 넣어줄까요? 제 생각에는 이번 아이폰 11에 들어간 듀얼 카메라는 넣어주지 않을 것 같습니다. 원가 절감형 모델에 이미 A13 칩셋과 준수한 수치의 램까지 넣어준 것을 가정한다면 거기에 굳이 카메라를 여러 개 넣어줘서 단가를 올릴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의 의견도 아마 싱글 카메라를 넣어줄 확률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아무튼 과거의 아이폰 8이 정말 명작이었던 걸 생각하면 이번에 나올 아이폰 SE2는 사실 굉장히 기대가 좀 되는 부분이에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bezel-less 화면에 익숙한 최근 소비자들에게 얼마만큼 어필이 되겠느냐지만 그래도 아직도 홈 버튼이 있고 클래식한 디자인의 아이폰 8이 꾸준히 인기가 있는 것을 보면 여전히 메리트는 충분하다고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 이렇게 2020년 3월에 출시할 아이폰 SE2에 대해서 나온 정보들을 다뤄보았습니다. 또 다른 소식이 업데이트되면 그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스펙팅룸 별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